안녕하십니까. 치과의사신문 박찬호 기자입니다. 한 주간 치과계 주요 뉴스를 분석하는 주간 핫이슈 4월 셋째 주 일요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이후 치과 감염관리에 대한 인식이 치과 안팎으로 높아진 변화 모두 체감하고 계실 텐데요. 그러나 치과의 감염관리 인프라 구축이 여전히 쉽지 않은 것도 현실입니다. 최근 대한치과의사협회 치과의료정책연구원이 발주한 멸균관리 강화에 따른 개원가의 효율적인 멸균관리 시스템 연구에서 소규모 치과일수록 멸균관리 전담 인력 확보와 비용 부담 등의 이중고를 겪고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이번 조사는 2024년 10월에 대한치과감염학회 감염관리 우수회원 인증 완료 치과병의원을 대상으로 진행됐는데요. 멸균 횟수와 멸균관리 소요시간, 기자재, 보유장비를 비롯해 기계적, 화학적, 생물학적 감시에 수반되는 멸균관리 시간과 비용을 종합적으로 분석한 내용입니다. 조사에 따르면 멸균관리에 드는 시간은 보통 준비 단계 15분, 멸균행위 35분, 정리 3분 등 평균 53분이 소요돼 의료진의 인건비 부담을 가중시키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소규모 치과일수록 전담 인력 확보가 쉽지 않은 데다 현재의 감염관리 규정이 치과 병원급 중심으로 구성돼 개원가의 현실을 충분히 반영하지 못하는 점도 문제로 지적됐습니다. 또한 인건비나 소모품, 장비 운용 비용의 합으로 멸균관리 비용을 산정한 결과에서는 1회 멸균관리에 최소 24,193원에서 최대 44,165원이 소요되는 것으로 조사됐는데요. 보수적으로 적용해 산정한 비용인 만큼 이후 물가 상승이나 장비 구입, 관리 비용, 인건비 변동성 등을 고려해 더욱 구체화된 비용 추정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연구팀은 감염관리 실천율을 높이기 위해 멸균관리 비용이 건강보험 수가에 반영돼야 한다면서 대한치과의사협회를 비롯한 치과계 유관단체와 질병관리청 등 전문가들이 모여 치과의료기관에서 준수해야 할 최소한의 멸균 방침을 제시하고 정부의 감염관리비 책정과 지급 문제에 대해 정책을 제안해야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대한심미치과학회가 주관하는 인정의 교육원 10기 연수회가 순항 중입니다. 지난 3월 22일에 개강한 인정의 교육원 10기 연수회는 오는 6월까지 4개월간 총 8회 52시간의 일정으로 진행되는데요. 2016년 출범해 올해로 10주년을 맞이하는 인정의 교육원은 레진 직간접 수복과 간접 수복, 심미보철을 비롯해 심미치료를 위한 치주 및 교정, 임플란트 치료계획 등 치과 치료 전반에 걸친 심미치료 내용을 교육하는 프로그램으로 구성됐습니다.
이론뿐만 아니라 hands-on 실습까지 병행한 짜임새 있는 구성으로 국내 심미치료 교육의 산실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지난 3월 실시된 첫 교육에서는 염문섭 교육원장의 인사말을 시작으로 심미치료의 개요와 가이드라인에 대한 강의와 개원의가 알아야 할 endo 팁, 심미치료를 위한 사진 촬영 등의 강의가 진행됐고, 3월 23일에는 composite 레진의 모든 것을 주제로 레진 수복 강의와 hands-on 실습이 진행됐습니다. 연수회는 6월 22일 심미치과학회 춘계학술대회에서 수료식을 갖는데요. 연수회를 이수한 참가자는 필기 및 구술시험을 통해 심미치과 인정의 펠로우 자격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일요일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임플란트 유명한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죠.
임플란트 세계적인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죠.
치과 의사에게 사랑받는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죠. 오스템 임플란트.